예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중앙회장님, 그 사대강 보호 해체하지 말라고 정부에게 얘기하지 마시고요. 저한테 얘기하세요. 상주보, 상주보 해체하지 않습니다. 약속드립니다. 어, 우리 장우석 조합장님 일 잘하죠? 네, 저하고 동갑입니다. 앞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어, 지지하고 밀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오늘 중앙회장님이 어렵게 우리 구미까지 오셨습니다. 농협중앙회장을 달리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. 농협중앙회장을 농민 대통령이라고 부릅니다. 그만큼 권한이 막강하고 우리 농민들에게 실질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위치라는 뜻입니다. 우리 농협이 잘 되기 위해서는 중앙회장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적극 밀어주셔야 가능합니다. 그런 중앙회장님께서 오늘 구미로 방문해 주셨습니다. 우리 구미 시민과 조합원들이 마음을 모아서 힘차게 감사의 박수를 좀 부탁드립니다. 중앙회장님, 인동농협만 있는 게 아니고요. 구미농협도 있고 고아농협도 있고 선산농협도 있고 무흘농협도 있고 해평농협도 있고 산동농협도 있고 또 구미 칠곡 축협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인근 지역에서 찾아오신 많은 지역 조합장님들이 또 계십니다. 기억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저는 농해수위에 소속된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또 제가 직접 우리 농협중앙회장님과 함께 일하는 어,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 구미와 어, 인근 지역을 포함한 농업을 위해서 또 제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미시장님과 우리 지역의 조합장님들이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뒤에서 뒷바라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김현권 국회의원님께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. 오늘 저희 행사에 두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자, 계속해서 이번에 모실 분은 구미시의회 김태근 의장님이십니다. 네, 의장님 어서.